어쨌든 그 쓸쓸함이라든지 어떤 연민이 느껴지는 그런 게 좀 느껴진다라고 전 느꼈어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네네.
아, 그리고 또 하나 그냥 이거 보신 분들, 저도 이거를 시내21에서 읽었는지 뭐 어디에서 읽었는지 어떤 영화 잡지에서 봤던 것 같아요. 시내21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만 해도 시내21이 굉장히 이렇게 영화를 깊게 심각하게 심도 있게 다루던 매체였거든요. 지금은 성격이 좀 바뀌었지만 콘치타가 두 명이잖아요. 지금 2인 1역을 한 거잖아요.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어찌어찌해서 계속 콘치타를 이제 crank-in을 앞두고 pre-production을 하는 중에 콘치타를 계속 못 정하고 있었대요. 그러다가 물망에 오른 사람이 하여튼 결국 최종적으로 이 두 사람이었는데 crank-in은 다가오고 그래서 뭐 제작자가 뭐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랬겠죠. 선택을 해야 될 시점이라고 이제 더 미룰 수 없다고. 그래서 부뉴엘이 고민을 하다가 아이 그냥 둘 다 써 그랬대요. 아이 그냥 둘 다 쓰자라고 본인이 생각을 했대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2인 1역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뭔가 굉장히 계산하고 두 명을 기용했을 때 그런 거보다 그냥 이렇게 pre-production 단계에서 어느 시점에, 그리고 이 정도 예술가들은 직관적으로 그냥 아유 두 명 써라고 어떤 상황에 몰려서 직관적으로 결정할 때 그거를 굉장히 당연히 좋은 예술가들은 잘 활용을 하는 건데 굉장히 잘 오히려 궁지에 몰리다가 하여튼 선택한 이 이상한 결정이 영화를 보면 너무 재밌어요.
그러면 백현진 작가님께서는 그 두 가지, 네, 두 여성 캐릭터가 나오는 거를 어떻게 받아들였어요? 어떤 느낌이셨어요?
저는 맨 처음에 그 욕망의 모호한 대상 볼 때는 이 정보 없이 봤었으니까 보고 나서 재밌어서 뭔가 이렇게 들춰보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됐던 거고, 그냥 저는 사람이 바뀌네, 2인 1역이네, 골 때리네, 너무 웃긴다, 재밌다 이렇게 봤었어요.
골 때리네 재밌네.
한 사람은 와, 저 사람 뭐 샤넬 모델이고 007 본드걸이고 그런데 이런 그 작가주의 영화에서 그냥 굉장히 용감하게 연기를 하시네, 뭐 그런 생각도 했었고.
근데 이제 한 여자가 나올 때랑 다른 여자가 나올 때, 다 다른 캐릭터가 나올 때,
예, 다른 캐릭터죠. 다. 예. 다른 성격이죠. 예.
다른 성격이 어떻게 다르게 느껴졌는지.
그거는 제가 볼 때는 그 제가 두 배우 이름을 다 몰라서 키가 조금 더 큰 여성과 조금 작은 여성이 있잖아요. 더 하얀 여성, 피부가 하얀 여성과 좀 까분잡잡한 여성이라고 해도 되고, 근데 그 본드걸이라고 할게요. 그 007 본드걸 역할 하신 게 저한테 기억이 세서 본드걸 나올 때는 뭔가 조금 캄한 느낌이지만 뭔가 훨씬 더 계산하는 느낌이 있고.